시편 92편 7절로부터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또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이전에 없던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알기 전에 우리는 먼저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부터 파악을 해야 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로부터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우리 현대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고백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오늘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사람들이 의롭게 살려고 하지를 않는다라는 거지요. 바르게 말씀대로 살려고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극히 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의를 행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정직하게 산다, 깨끗하게 산다, 바르게 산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롭게 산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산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살려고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 어떻게 하든지 이렇게 살고자 원하는 사람들이 없다. 이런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단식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깨닫는 자도 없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통해서 체득한 지식이나 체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한 체험적 신앙, 체험적 지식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조차도 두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것이 현실화되어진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1년 넘게 교회를 못 나오시는 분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힘을 얻습니다. 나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을 하고 더 한 발짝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걸어가야 할 인간됨의 길을 떠나서 쓸모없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온통 그 마음과 생각이 세상적 욕망으로 가득 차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그런 삶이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말입니다. 선을 행하는 자도 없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애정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애정이 없으니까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내 욕망을 채워줄 도구로 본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물질로 보게 된다라는 거지요. 계속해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3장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주시려고 해도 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해도 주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거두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관심을 결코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죄인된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고 하는 하나님의 법칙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졌습니다. 이런 우리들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더 이상 죄와 상관없이 말씀대로 의롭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과 같은 이러한 죄악의 상황에서 과연 누가 의인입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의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고자 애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왜 의인이 이런 삶을 사는 사람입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에서 그나마 하나님을 바라볼 때야만이 의롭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시편 123편 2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습니다. 험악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며 사는 사람, 이렇게 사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이런 의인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편 1절 말씀에서는 의로운 사람이란 죄의 길에 서지 않는 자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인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전적인 신뢰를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인 것입니다. 문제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지요. 왜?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본문 말씀인 시편 92편 6절 말씀에서 지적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사라지고 믿음과 사랑이 식어지면은 이렇게 어리석게 되고 무지한 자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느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어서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문제가 됩니까? 이것은 우리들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당연히 가져야 할 생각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가져야 될 생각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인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마음이 굳어지면, 이 믿음과 사랑이 식어지면 어리석고 무지한 자가 되어져서 자연스럽게 이런 사람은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세상을 부러워하게 됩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오늘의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지 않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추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일주일의 삶을 돌아봤을 때 우리의 삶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 생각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까? 그 생각입니까? 어떻게 하면은 내 욕망을 채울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을까? 우리는 그런 것에 온통 마음을 빼앗기고 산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본문 7절 말씀처럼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흥왕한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잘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밤낮 죄를 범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사는 사람들이 더 풍족하고 더 떵떵거리며 사는 모습이 좋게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우리들이 세상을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죽어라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더 어렵고 더 힘들게 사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는 나만 바보처럼 어리석은 자처럼 생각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생각을 합니까? 그것은요, 한순간만 보는 것이지 끝까지를 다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범하기 쉬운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우린 눈에 보이는 것에 압도당하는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다시 한번 본문 7절 말씀을 잘 읽어본다면요, 그들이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다 라고 끝을 맺습니다. 그들이 영화와 부귀를 부러워하고 그것을 쫓아가면 분명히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부요롭게 되는 것 같고 더 권세를 누리면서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사실 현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부귀영화와 생명을 맞바꾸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순간과 영원을 바꾸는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것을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에는 원수는 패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더라도 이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바라보는 자는 그 사람이 의인이고 그 사람은 결국 승리할 것이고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럼 왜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할까요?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린 무엇보다 우리들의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우리들의 생각이 어떻길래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산다는 것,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어려움과 십자가의 길이다. 가난하게 사는 길이고 그것은 참 고통스러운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의롭게 산다고 하는 거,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거, 그렇게 살 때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오늘 우리들이 사는 이 세상이 어둠의 권세자들과 악한 영이 주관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받을 축복과 비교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만 보지 말라라는 거지요. 지금만 보지 말라라는 겁니다. 앞을 보라라는 거지요. 왜? 우리는 이 세상만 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100세로 120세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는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시편 92편이 우리들에게 이것을 얘기해 줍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 의롭게 사는 사람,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주의 길을 가는 그 사람이 받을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받을 가장 큰 축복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한다는 것입니다. 백향목같이 성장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종려나무는 어떤 나무기에 의인이 그렇게 번성한다고 하는 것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종려나무는 대추야자를 의미합니다. 이 종려나무의 특성은요, 곧게 자랍니다. 이 나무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휘거나 그러질 않고요, 곧게 자라고 가지들이 없어요. 그냥 이파리만 이렇게 크게 있을 따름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자라는 거죠. 그런데 이 또 종려나무가 오래 자랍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종려나무는 열매가 달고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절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상에서 솎아내서 하나님의 집에다가 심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죄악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셨다라는 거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려나무는 늙어서까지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다라는 겁니다.
다른 과일이 맺혀지는 나무들은요, 나무가 오래되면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과일 나무들은 오래되면은 잘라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 이렇게 가지를 접붙이기를 하거나 새 나무를 키웁니다. 그런데 이 종려나무는 오래될수록 열매도 많이 열리고요, 맛이 더 있다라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오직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은 세월이 갈수록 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상급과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믿으시고 더 힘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무는 백향목입니다. 어떤 나무입니까? 우리나라의 잣나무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백향목은요, 이 높이가, 크기가 40m까지 자라요. 둘레가 10m까지 이렇게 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나무죠. 소나무는 꾸불퉁꾸불퉁하게 자라는 그런 것입니다만은 잣나무는 곧게 자라죠. 이 백향목은 아주 곧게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발육이 좋고 그 빛이 사시사철 청청합니다. 또한 이 백향목은 좋은 재목으로 쓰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백향목은요, 향이 백리나 간다고 해서 백향목인 것이죠. 나무의 재질이 아주 단단해서 귀한 목재로 쓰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 때 특별히 이 백향목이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말씀 의지해서 사는 사람은요, 향기로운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나무의 공통적인 특징이 곧게 자라는 것이고 가지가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의인은 높고 곱고 간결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의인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악인같이, 죄인같이, 세상 사람같이, 육에 속한 사람같이 하루를 살다가 죽을 사람처럼 살 것입니까? 아니면은 순간의 영화를 부러워하고 동경하다가 영원한 저주와 멸망에 빠지겠습니까? 아니면 인생에 잠시 받는 그런 환난과 역경을 영원한 생명과 영광으로 바꾸시겠습니까? 이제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의롭게 사는 모습을 간절히 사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 그럴 리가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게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들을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제 이전보다도 더 의롭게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더 믿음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온전하게 살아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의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